3월의 9번 그림 가는 지표면 근처에서 발생한 소리의 진행 경로를 나타낸 것이다. 소리의 진행이 최종적으로 바깥쪽으로, 진행 경로의 바깥쪽으로 굴절이 되는 현상을 나타내고 있죠. 굴절이라는 것은 매질에 따른 파동의 속도 차이에 의해서 파동이 꺾이는 현상을 우리가 굴절이라고 얘기를 하고, 파동의 속력이 빨라질수록 직진 경로로부터 바깥쪽으로 꺾이는 현상이 일어나고, 또한 굴절률 차이로 따진다면 굴절률이 큰 쪽에서 작은 쪽으로 할수록 파동의 속력은 빨라지게 된다. 소리의 속도는 온도에 따른 매질 차이에 의해서 일어나죠. 온도가 높을수록 기체 분자의 운동이 활발해지기 때문에 소리의 속도가 빨라지는 거고, 그러면 가의 경우는 높이 올라갈수록 기온이 어떻게 되고 있다? 상승하고 있다라는 것을 또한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네요. 그 다음 점 A, B는 소리의 진행 경로상의 지점으로 A에서 소리의 진동수는 F이고, 진동수와 주기는 굴절이라는 현상을 통해서 변하는 값이 아니죠. 대신 속력이 빨라졌다라는 것은 파장이 길어졌다라는 거고, 속력이 느려졌다는 것은 파장이 짧아졌다라는 거고, 그래서 A 지점에서 B 지점으로 진행할 때 진동수의 변함은 없고 속력이 빨라졌으니까 파장은 길어졌다라고 표현을 하면 되겠네요. 그럼 나는 가에서 지표면으로부터 높이와 소리의 속력과의 관계를 나타낸 것이다. 그렇죠? 우리가 가를 통해서도 높이 올라갈수록 속력이 빨라진다는 것을 파악을 해야 돼요. 근데 나에서는 높이에 따른 속력, 속력에 따른 높이를 나타내줬어요. 보기 굴절하면서 진행된다. 그쵸? 옳은 문장이고, 진동수는 A나 B나 관계없이 F를 일정한 거고, 그리고 A에서 B로 갈수록 속력이 빨라졌다라는 거는 파장이 길어졌다. 그래서 정답은 5번.